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육귀역술의 도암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아, 이번 시간은 여름에, 그죠? 사금의 사달, 오달, 미달의 정화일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묘진달 봄철의 정화일간이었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여름철의 정화일간, 아무래도 자기 계절이죠. 힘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렇지만 그 힘을 받는다고 해서 용신이 뭐 식재관을 쓴다는 거 이건 안 되죠. 다릅니다. 물론 내 계절이니까 힘이 세니까 능력을 발휘하는 능력은 탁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다른 사람 밑에 가 있기가 굉장히 힘든 것이 여름철 사달, 오달, 미달의 정화일간입니다. 자, 사달부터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사달이죠. 사달의 정화일간, 그죠? 사달의 정화일간 그러면은 일단은 월지에서 겁재격입니다. 그죠? 겁재격. 겁재. 일지는 사유축에, 그죠? 해묘미 이렇게 여섯 개 지지가 오는데 요 각각 지장간에 들어있는 것들이 어, 그 사람의 개성에 해당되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지장간에서 자, 병화가 집주인이죠. 병, 경, 무 이렇게 지장간이 형성됐습니다. 절처를 따진다 그러면 절처를 따진다 그러면 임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정화가 있습니다. 임묘는 없죠. 아, 요것이 기본 패턴이에요. 월지에서 음, 지장간과 절처 임묘를 일단은 살펴봐야 그 사람의 어떤 적성 및 직업 이런 부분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월지에서 모든 것이 백 퍼센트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왜? 일지도 참고를 해야 되니까요. 월지는 천성, 일지는 개성. 그렇죠. 천성은 타고난 거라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내가 바꿀 수 없는 과제이지만, 일지 있는 것은 필요에 따라서, 그죠? 공부도 할 수도 있고 직업적 선택도 가능하다, 이런 경우에 월지에서 관성이 없을 때. 그렇지만 월지에서 희미하게나마 절지에서도 관성이 올라와 있다면 그거를 잡고 살게 되어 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일지에서 온 것을 택해서 살아갈 수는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직업적 전환이 한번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어, 사달의 정화일간이 보니까 어, 인성, 그죠? 인성 공부인자죠. 인성을 찾아보니까 없다, 이런 얘기죠. 가불목이 없으니까. 그러므로 두 번째, 상관이 용신이 됐죠. 상관이 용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용신이 됐다는 이야기는 벌써 직업적으로 어, 말과 수단, 능력, 그죠? 그 다음에 서비스, 관리직, 그 다음에 운행, 운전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저게 사가 또 역마까지 해당되니까. 그러니까 운행 같은 거, 운영이죠. 장비 운영, 이런 것도 포함됩니다. 상관 쪽에가. 그러니까 차를 고치는 건 식신이지만 운전하는 건 상관이다. 이런 얘기죠. 왜 그럴까요? 상관이 자꾸 변화를 주니까 운전하면 길 따라 변해야 되잖아요. 이 상관이 어, 운행, 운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인성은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스펙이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스펙이 없으니까 어떤 모양새다? 어, 이, 이 공부하고는 좀 거리가 좀 먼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죠. 일단은 일지에 만약에 일지에 갑목이라든가 을목이 있다면 또 상황이 틀려집니다. 나중에 나 혼자 상관 쓰다 보니 나중에 가서 아, 나 공부도 해야 되겠는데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자격증을 따든가, 그죠? 하나 깊숙이 하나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찾아서 깊숙이 찾아들어가서 공부를 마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 차이인데, 어, 상신은 요 화, 이 사, 병화와 정화가 두 개나 상신을 갖고 있어요. 상신을 갖고 있다는, 월재 상신을 갖고 있다는 어떤 의미죠? 평생에 돈은 그래도 나름대로 번다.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상관으로 벌어먹는 직업. 그러면 이 상관이 뭐를 받죠? 상관, 이 상관이 요 관을 받습니다. 관을. 관을 받으니까 고객을 상대로 해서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닙니다. 너무 밑에 상관은 가게 있기 어렵다고 그랬죠. 그렇지만 힘든 일은 안 한다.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 그런데 이 정재, 정재가 딱 버티고 있습니다. 정재가. 그러니까 이 아주 그냥 사업적인 큰 이런 걸 벌이는 것보다도 내가 어느 정도 힘들지 않은 일을 하면서, 그래서 정재적, 그러니까 일한 만큼 버는 거죠. 편재를 받다고 그러면 사업적 재물을 탐을 내겠지만 정재니까 가서 일하는 만큼 벌어들이는 거, 이런 모양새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상관으로 고객을 상대하거나 주어진 일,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지만 일을 하면서 정재를 벌어오는 직업을 갖는다. 이때 어, 이 일지의 정인이나 편인이 있으면 삶 자체가, 직업 자체가 바뀝니다. 나중에 하다 보니까 야, 이건 아니다. 뭔가 공부를 좀 해서 자격증 다른 사람한테 보일 수 있는 나의 스펙을 좀 가져야 되겠다 해서 차후에, 그죠? 공부, 학교 공부는 아니에요. 사업도 돈 벌기 위한 공부를 해서 내가 그, 그쪽 가서 어, 그거를 내가 착용을 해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어떤 종사하는 분야가 틀리고 수입 자체가 또 틀려지죠. 그때 정인을 참, 참 좋겠죠.
그러면 한 가지 그래도 깊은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내가 말로 떠드는 직업을 가니까 하다못해 학원 선생님을 해도 유능 스타 강사가 되고 선생님 할 수도 있고 또 교수님 할 수도 있습니다. 일지. 또 인성을 찾았다. 그래서 또 관성을 했다. 이렇게 될 경우 공무원 하시는 분들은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분명히 공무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이 어떤 얽매여 있는 사무실에 매여 있는 게 아니라 외근 활동하면서 내가 감찰하고 이런 부분으로 가겠지요. 자, 이때 일지에 또 살이 만약에 있다, 계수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다 그러면 이 계수 때문에 정관을 가다가 나중에는 이 살 잡는 쪽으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직업적인 전환이 평범한 직장 다니다가 한번 다시 싹 뒤집어져 가지고 아 진짜 다른 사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쪽으로 흘러간다. 요즘에 굉장히 많죠. 의료계통에서 의료계통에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아프신 분들 돌보는 분들, 이제 간병인 같은 것도 많고요. 또 그 외에 법적으로 어려운 대소소 같은데, 그죠? 법률 사무실 이런 데 가서 힘든 사람들 대신해서 소도 해주기도 하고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이런 쪽도 또한 가능하다. 이러죠. 공부를 했으면 가능합니다. 법무사 같은 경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게 운이 제대로 탔다고 그러면 어디까지도 가능해. 변호사까지도 가능합니다. 근데 월지에 인자가 공부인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풍부한 지식을 갖고 있는 어떤 사법고시의 패스를 하는 좀 어렵고요. 변협이라는 이름 들어가서 로스쿨 같은 데를 가는 건 가능하다. 의료계통도 마찬가지죠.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 예를 들어서 이제 간호부장 이런 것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근데 정식 의사 되기는 힘듭니다. 월지를 안 갖고 일지이기 때문에. 월지 있는 것보다 좀 약하다고 봐야 되겠죠. 자, 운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니까 여러 사람들 같이 어울려 있을수록 이 사람의 수입은 올라가겠죠. 상신이 많아지니까. 그러면 이제 운세를 봐야 되겠죠. 상신 운세, 화가 운세, 이거 사달에 태어났어요. 그죠? 역행을 하면 인묘진달에게 화가 많이 있죠. 인성도 있습니다. 목화가 많으니까, 그죠? 화가 많으니까 이때에 화도 있고 인성도 있고 공부도 해가면 돈도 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십 대 축대원 넘어가면 벌었다 할지라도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워지는데, 물론 여기에서도 있습니다만 이 인묘진만큼은 못하다. 그래도 목화 계절이, 목화의 계절이 그래도 상신이니까요. 자, 근데 순행을 했다. 오가고 어, 미로 갔다. 여기서는 괜찮죠? 여긴 상신운이니까. 그죠? 여기로 가면 절쳐서 인다고 해도 가을에 금왕절이니까 여긴 수왕절이고, 이, 여기는 제왕절이죠. 제왕절이니까 아무래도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니까 그래도 화왕절보다는 재미없다. 그러니까 좀 잘 나가려고 하다가 좀 끼울어지고 끼우뚱하는 이런 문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즘 좀 어렵다. 그래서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타고난 태어난 계절이 상신의 계절이라 그러면 우야튼지간 역행을 하든 순행을 하든 어떻게 된다? 그 상신운을 떠나게 돼 있다. 그래서 가면 갈수록 나중에는 좀 어려운, 그렇다고 아주 어렵진 않지만 생각보다 덜 발전하는 그런 모양새를 한다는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오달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달. 오달이면은 비견격이죠. 비견격인데 비견만 왕창 있는 건 아니죠. 자오묘유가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도 은근히 어렵습니다. 근데 또 뼈다귀만 딱 이 루트만 틀만 딱 뽑아내면 이것처럼도 쉬운 게 없어요. 자, 보겠습니다. 오달. 그죠? 오달의 정화일간. 자, 오달의 정화일간. 여기는 사유축 해명이에요. 그죠? 자, 비견격입니다. 어, 지장간은 물론 자오묘유가 두 개씩밖에 없으니까 간단하죠. 근데 절처 때문에, 절처 봉생 때문에 이제 그 지하실이 발생을 했죠. 그 바람에 이제 좀, 아, 복잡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어, 무시하시는 분들도 많고, 에이, 뭐 그런 게 어딨어 이러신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근데 한번 해보시면 사주는 학자잖아요. 그죠? 새로운 학문이라고 무척 배척할 게 아니라 한 번 정도는 또 떨러보고 보시면 또 다르다는 거죠. 아무튼 저 같은 경우는 유레카 했으니까요. <laughs> 자, 보세요. 오달 그러면 사, 오가 일단 지장간입니다. 병과 정인이죠. 기토는 여기 병기정기에서 기토를 안 넣는 이유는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하실에. 자, 계신기가 붙죠. 계신기가 붙어서 요 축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절처가 뭐가 올라오죠? 오달 갑계 올라오죠. 갑목이 올라왔고 계수가 올라왔다. 그 다음에 입묘가 경정기 이렇게 입묘되죠. 자, 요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오묘 오달의 음, 정화일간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합니다. 사달보다는 복잡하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는 틀만 잘 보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렇죠. 자, 용신 찾아보니까 여기도 목이 절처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건 용신은 절처에서 올라온 건 용신은 못 씁니다. 물론 그걸 붙잡고 스펙으로서도 공부는 할 수는 있습니다. 그죠? 왜 이 밑으로 뿌리를 내린 게 아니라 이거는 갇혀있다 올라온 거기 때문에 용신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근데 스펙은 사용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자, 목이 여기밖에 없고 다른 게 없기 때문에 뭐가만 있다? 요 기토가 용신이 됐습니다. 그럼 식신이죠. 자, 일단 식신이 용신이 됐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전문 기술인이라 이거죠. 상관은 기능인, 그죠? 기능. 다재다능한 기능이 있지만 식신은 내가 하고 싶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다 보니까 기술자가 된다. 그래서 식신은 어, 취미가 직업이 되는 경우가 왕왕 있다. 이런 거죠. 요 기토 때문에 요 지장간에 병기장 않는 거예요. 기토를 뺀 거라고요. 어, 열두 시 전부 다 토가 있다는 것은 아마 이미 말씀드렸고요. 자, 이 식신이 뭐를 받죠? 살을 받습니다. 식신이 살을 받다. 이 살. 살이 두 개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요거도 있고 요거도 있고. 그럼 이게 무슨 얘기예요? 식신으로 제살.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의 어려운 힘든 일을 내가 대신 해결한다. 골치 아프고 스트레스 받고 하기 싫은 일들을 내가 가서 제살을 한다. 이때에 기술이 그러니까 땀 흘리는 일이잖아요. 땀 흘리고 힘든 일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인성, 즉 다시 말해서 내가 다른 사람 내밀 수 있는 자격적인 스펙을 낼 수 없다면 바닥 인생을 살아야 돼요. 왜? 우리 쓰리디업이라고 하잖아요. 현 노, 저 공사 현장에서 삽질하는 거, 뭐 짐 날르는 거, 이런 것들도 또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자격, 이 스펙을 뭐를 채우느냐에 따라서 일하는, 종사하는 것이 위에 상위 그룹이냐 하위 그룹이냐 또는 밑에 그룹이냐 바닥 인생이냐가 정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분은 요 스펙을, 스펙이 여기 이니, 여기 갑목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요 갑목이 있는 것을 어떻게 한다? 스펙을 차야 됩니다. 이게 떠 있지만 사람들하고 놀, 어울려서, 어울려서 식신으로, 식신은 또 뭐라 식도라 그랬잖아요. 뭐, 먹고 놀고 마시고 지르는 것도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정인적인 부분이 항상 이 스펙을, 이 절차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식신으로 채워야만이 이 사람이 생활적 어떤 레벨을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루 인생에서 중류 인생, 중류 인생에서 상류 인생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성이라는 부분이 내가 차느냐 안 차느냐에 따라서 이 식신이 폐인 식신이냐 아니냐 차이 나잖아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일, 이 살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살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해서 착용을 해서 내가 식신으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해결해 준다, 이런 뜻입니다. 식신 제살 이렇게 하죠. 상관은 가살이고요. 식신 제살을 하는 사람이니까 나름대로 굉장히 치밀하게 기술적으로 습득을 하는 거죠. 더군다나 절처지만 정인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직업이 이 일 저 일을 할 수도 있다. 두 개의 관심사가 나눠질 수 있는데, 하나로 통일해서 밀고 가는 것이 가장 현명하겠죠. 그러니까 이, 이건 어떻게 된다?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그러죠? 사람들과 어울려서, 사람들과 어울려서, 비견겁재니까. 요 비견겁재가 상신이 됐죠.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전문 기술으로 다른 사람 힘들고 어려워하는 일, 아픈 사람 고치는 거, 법적으로 억울한 사람 또 구제해 주는 거, 그렇죠. 또 뭐가 있죠? 금전적으로 어려운 금융계통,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종교계통, 이런 부분들을 내가 해결해 주는 쪽으로 흐르는 것이 바로 요 식신제살입니다. 이때에 내가 그 어려운 부분, 부분야, 그 분야에서 지식을 차, 착용하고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면 결국은 내가 저 살 때문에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야 돼서 힘들고 어려운 일은 늘 작업복 연장 들고 분주하게 움직였지만 수입은, 어, 지적지원 자격을 찬 사람보다 못한 그냥 평범한 삶의 기술 인력으로 살아갈 수밖에는 없다, 이런 얘기죠. 그만큼 고되다는 얘기죠. 힘들다, 이런 얘기죠. 이것이 꼭 필요로 한 사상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 운세를 따져본다면, 자, 오달인데 아까 사달처럼 여기도 뭐가 됐죠? 비견겁재가 용신이 됐습니다. 아니죠? 상신이죠. <laughs> 그렇죠? 비견겁재가 상신입니다. 용신은 식신이니까. 그러니까 화를 따져본다 그러면 이렇게 가면 그래도, 응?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목화운에서 그래도 좀 이럴 때 힘이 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있으니까 요 그래도 한 사십 년, 오십 년까지는 견뎠다가 여기로 넘어가면 수왕절이잖아요. 좀 힘들죠. 그리고 돈도 벌고 인, 인왕절이니까 인, 그죠? 공부도 하고, 이제 돈도 벌고 이런 모양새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좀 어려워집니다. 그럼 여기서 벌어놓고 천천히 누리면서 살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가면요, 미 지나고 나면 여기가 금왕절이잖아요. 이게 이제 제왕절이죠. 제왕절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제왕절이다 보니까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아진다. 근데 어느 사 문파에서는 재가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디서 돈 좀 벌었네요. 물론 벌 때도 있습니다. 다 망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만큼 왕성한 경제적 부축이, 비축이, 경제적 비축이 잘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수입보다 지출이 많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 놓고 넘어가면, 그러니까 또 고생을 좀 많이 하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일로 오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일곱 개. 그러니까 칠십 도 후반, 그죠? 칠십 도 후반 돼야 인대운으로 넘어가니까 이때 가서 좀 편안하게 살 수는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지만 고생, 그동안에 젊어서 고생, 이거 참 감당하기 힘든 겁니다. 안 당해본 사람 몰라요. 당해본 사람 얘기 들어보면 참 어렵습니다. 그냥 그냥 살아야 되니까. 절처로 인해서 어 뭐 수입은 없는 건 아니지만 그거를 감내하고 이겨낼 때 여러 가지로 고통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서 나중에 가서 이런 가서 좀 편안해지만 이때는 자식이 잘 된다는 얘기죠. 내가 고생한 만큼 그만큼 보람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렇게 어, 분석을 해보면 일단 월지는 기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지와 운세를 이렇게 뭉쳐놓으면 굉장히 세밀하고 정밀한 사주 분석이 나옵니다. 자, 다음 미달을 보겠습니다. 미달은 이제 사달, 정화일간이 여름철 중에서 사달이나 음, 오달 같은 경우보다도 미달은 좀 약간 다르죠. 용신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또 그거, 그것 또한 또, 또 잘 봐야 됩니다. 미달에 정화일간이 이렇게 있다. 정화일간이 미달에 태어났다. 요게 식신격입니다. 여기는 사유축 해묘맥이죠. 이거 이제 안 써, 안 써도 되겠죠. 하도 이제 많이 써보니까 <laughs> 양간은 신자지 인인오술이고 음간은 사유축 해묘미니까. 그렇죠. 잘 안 써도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식신격이에요. 요거 어, 지장간이 정을기가 나왔습니다. 자, 절처는 절처는 경금이죠. 임묘는 갑 계수가 됐습니다. 요거 이제 나중에 잠시 보태기. 자, 요 부분이 이제 정재가 됐죠. 어, 정화가 월지에서 오달 미달은 사달은 상관, 오달은 식신, 미달 되니까 용신 식신 상관이 아니라 모르다 편인이 용신이 됐습니다. 자, 요, 요, 요 을목 편인이 용신이 됐습니다. 아, 이 편인이 용신이 됐는데 관성이 안 보여요. 상신이. 이게 참 어렵습니다. 관심, 관성이 어디 있냐면 여기 절처에서 임수 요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행히 일지라도 있으면 좋은데, 일지라도 있으면 그렇지 못하다면 관성이, 왜 인성은 관성 상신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야 어떤 월지서 부모님의 덕을 볼 수도 있고, 또한 사회에 나가서 돈 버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수입이 생길 수도 있다. 왜? 상신이 돈줄맥이 돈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늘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없어요. 그러면 상신은 없다. 이게 수죠.
그 다음에 스펙으로다가 뭘 찾죠? 편인이 식신을 스펙으로 찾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건 정재죠. 정재. 자, 그러니까 이거를 풀어본다면 식신으로 편인을 찾는 식신으로, 그죠? 편인을 찾으니까 이 편인이라는 것은 돈을 벌기 위한 자격, 기술에 대한 자격 또는 사업자 이런 걸로 해당됩니다. 정인처럼 기술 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편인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기술 저런 기술 또는 사업자 이런 걸 저런 걸 가지고 벌어먹는 직업으로 가야 된다. 물론 이때 일지에 음, 정인이 이제 이렇게 갑목 같은 게 올라왔다. 해 같은 게 있을 때 얘기죠. 요게 묘하고 이렇게 있을 경우는 또 편인해서 나중에 어 이거 안 되겠는데 공부 좀 더 해야 되겠네 해서 나중에 막 깊이 파고들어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이제 그분의 어떤 개인의 생각이겠죠. 그렇지만 타고난 건 편인이잖아요. 정인하고 편인하고 있는데 정인을 택해서 공부를 죽어라 하면 굉장히 성공할 수 있겠죠. 그만큼 인내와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낸다는 뜻이니까요. 그런데 그냥 편인에 안주한다. 그럼 어떤 얘기죠? 결국은 자격증을 갖고 있는데 수를 없으니까 이 편인이 관성에 대한 부분, 내 관심인, 관심사가 있는 할 일, 관성은 나한테 압박감이라고 합니다. 그 할 일이죠. 이 부분이 빠져있기 때문에 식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식신이 여기서 관성이 없습니다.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으니까 결국은 음? 일지에, 일지에 만약에 임수하고 계수가 있다. 이것도 없으면 찾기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직업이 하나로 고정되지 않고 이런 일 저런 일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때 관성이 없으면 어디로 간다 그랬죠? 재성. 그죠? 이 재성인 여기서 보면 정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는 이 관성이 일지에도 없을 때 얘기죠. 없을 때는 이 재성 정재로 절처에 있지만 정재로 가서 내가 일하는 만큼 돈을 받는, 또는 하도급을 하더라도 하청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정인 편인으로 하청을 해서 일한 만큼 너 이거 하면은 너 이백만 원 줄게 해. 그러면 내가 사람 몇 명 데리고 가 일을 하는 이런 관계. 하청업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인성을 가진 분들은 하청업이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인점이나 어, 이런 쪽으로 대리점 유리하다는 거죠. 왜? 인성이 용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상신이 없지만, 그러니까 위에 어, 거래처는 그 매여 있는 거죠. 나한테 일을 주는 회사는 자꾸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부분 때문에 하청업을 한다 그러면 정재 이만큼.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그렇죠?
사람들하고 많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전문 기술이나 먹거리로 해서 정재를 벌어먹는 직업. 요 편인이 식신이나 상관을 못, 관성을 못 봤으면 식신상관으로 계속 밀어주는 식신을 쓰기 위한 지혜는 계속 발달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로 파고 들어가는 지적자원을 챙기기는 좀 어렵다. 돈 버는 문서로 봐야지 된다. 자격증이라든가 사업자로 보는 것이 현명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편인. 이때 일지에 살이 있다. 그러면 살이 있다 그러면 이것이 기토가 살을 잡으러 가고, 일대 관이 있다 그러면 관을 잡으면 되겠죠. 요거 나눠지는 이유는 살이 있으면 기토가 식신이 제 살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운 작업 연령 들었지만 그래도 보람인 다른 사람이 어렵고 힘든 일을 힘든 일을 내가 덜어줄 수 있는 이런 일을 하지만 정관이라면 힘들지 않은 일들이죠. 그러니까 아주 그렇게 전문 지식을 필요하지 않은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여기서 꼭 우리가 또 참고를 해야 될 것이, 정화 입장에서 이 미토가 뭐가 됐죠? 이것이 양인입니다. 양자가 얼굴은 양인데 속에 뭘 쳤다? 칼을 쳤다. 양인이죠. 이 양인이 있기 때문에 한번 승질이 나고 화가 나면 물불을 안 가린 수도 있다는 거죠. 식신이니까 평소에 조용한 듯 하기도 하고 사람들하고 그죠? 비견격이니까 그렇게 저기도 아닌 것 같은데 자기 고집은 있죠. 편인인데 어떤 내 방식대로 이해한다고 그랬죠. 편인은. 그렇기 때문에 저 양인 때문에 한번 승질이 나면 속에 숨어있던 어떤 그 폭력성 비슷한 참지 못하는 성격, 화를 많이 내는, 불같이 화를 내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난다. 그 양인격은 잘 봐야 됩니다. 어떤 게 양이라고 그랬죠? 자기 계절의 토가, 음간들은 자기 계절의 토가 양이라고 했습니다. 이 양인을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렇지 않으면 돌발적으로 어떤 성격이 나오는데 그 부분을 캐치를 못한다. 그래도 우리는 상담자니까 알고 있어야 하잖아요. 상담하러 오시, 상담 받으러 오신 분들이야 한테 우리가 좀 얘기 좀 해야 되고, 왜 저것이 잘못해서, 저게 잘못해서 그 분노 조절 장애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화가 나면 못 참는 거예요. 더군다나 물이 없죠. 물이 없으니까 물이 있어야지 이 머릿속에서 그래서 제어가 되고 참을 수 인내심이 좀 나오고 좀 자기 화난 모습을 좀 이렇게 누르는 이런 힘이 나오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조금은 막 화를 막 잘 낸다 이런 뜻입니다. 이 양인은 여기 있던 육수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여기도 인성용신이 결국 수가용신이죠. 수가. 수가용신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어떤 면에서 운세를 한번 보자는 거죠.
자, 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럼 수가 상신이잖아요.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죠? 한 개, 두 개, 셋, 넷, 다섯 개. 아이고, 젊은 시절 다 가죠? <laughs> 고생 좀 하면서. 근데 여기 상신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절체로 나오니까 연도 있고. 그런데 대운에서 받쳐지를 못하는 거지. 여기가 이제 여기가 상신운이 된 거잖아요. 그죠? 수왕절이니까. 여기 목화운이에요. 참 이거 난감할세죠. <laughs> 그러니까 고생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살만하면 에휴, 그렇습니다. 또 순행을 했어요. 자, 수가 상신이니까 뭐, 그러니까 여기 금수는 이쪽으로 가면 좋지요. 아, 첫 대운도부터 신으로 들어가니까, 그죠? 금, 금수 이렇게 오기죠. 물론 여기도 인묘도 있고, 또 뭐 아무튼 상신 또 우리 두드려 패는 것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애로사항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생활 레벨가 일로 가는 거하고 일로 가는 거하고 완전히 차이죠. 여기가 훨씬 높죠? 좋죠? 여기 마이너스다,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만큼, 이만큼 잘 누리다가 나중에 가서 이제 즐기면 돈 안 벌어도 벌어놓은 거 갖고 즐기면 되니까. 여기는 고생 뒤지게 하다가 나중에 가서 이제 좀 나은 생활. 그럼 자식이 잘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이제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그러면, 어, 운세에 풀어가는 데서도 그러니까 죽을 때도 살려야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나는 구멍은 있다. 그죠? 수에 의해서 이 사람의 경제적 어떤 가치가 많고 지금이 표시가 난다. 이런 얘기죠. 자, 여름철에, 여름철에 정화일간 한번 풀어봤습니다. 물론 초장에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월지도 분석은 절반 좀 넘은 거죠. 한 팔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지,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대운, 대운을 적용시켜서 풀어가야 제대로 풀린다. 그리고 정확한 진단이 나온다. 요점 이해하시고, 대운이라고 해봐 열두 개 지지 속에 다 있잖아요. 그죠? 우리는 판때기, 이거 판때기라고 하는데 판때기 속에 다 있기 때문에 풀어가는 과정. 단지 여기서는 직업적 적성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정화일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 채널 이렇게 사랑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